한국전력 매수 이 자리에서 돌려내는지 안 돌려내는지 위험하거든요. 카카오를 가지고 차트를 비교하는 거예요. 카카오 제가 여기서 62평까지는 봐라. 그 다음에 62평에 돌려냈어요. 실적이 좋아진 걸로 돌려냈습니다. 여기서 보면 항상 좋죠. 그런데 제가 이제 우리 전업반분들한테 이걸 상방으로 보려면 여기를 넘기는 걸 보고 사라. 하지만 이거를 돌려내지 않고 내려온다라면 이 장대 음봉이 시가가 깨지고 내려올 수도 있고 전에 돌릴 수도 있고 깨고 내려와서 반등 주고 내려갈 수도 있고 깨고 내려와서 상승할 수도 있다. 여기서는 어떤 그림도 나올 수 있다. 예측하지 마라. 여기서 봤을 때는 추가적으로 그냥 옆으로 횡보하다가 상승할 것 같거든. 그래서 음봉 몇 개 떨어지면 그냥 죽는 거거든요. 그리고 나서 어떤 모습이 나왔냐면 이런 모습이 나왔어요. 여러분 어때요? 매수하고 싶으세요? 매수 못하거든요, 이거. 그런데 여기서는요, 장중에 이거 봤으면은 이 거래량 터지는 걸 보게 되면 1시간 안에 터진 거예요. 1시간. 이 안에 평상시에 터졌던 거래량을 다 잡고 올라온 거예요. 여기 살 수 있었다? 아니요. 이런 자리에서. 이런 자리라고 하면 세력선이라고 여러분에 가르친 내용인가 모를 거니까. 이런 자리에 샀다라면 거래량이 집중되는 이런 자리에서 분할 매수할 수 있었을 거고, 아니면 종가 매수를 할 수도 있었겠죠. 왜? 이건 확인하고 들어가는 거니까. 추세적으로 정배열을 만드는 급등 만들어주고 눌렸다가 62평에서 반등 주고 눌렸다가 반등 주는데 저점을 우상향시키죠. 이렇게 앞에 있는 음봉을 아직 못 넘겼지만 충분한 거래량과 기관이 동시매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얘는 상방으로 가도 좋다. 이렇게 풀이할 수 있는데 한국전력은 그게 나왔어요? 안 나왔죠. 이 자리에서 올려 태우고 이 자리에서 문제가 발생해서 작살날 뻔했는데 밑꼬리 길게 달면서 올라왔죠. 그러니까 이제 이 밑꼬리가 깨지면 돼? 안 돼? 안 돼. 근데 여기에서 지금 매수를 하게 되면 밑꼬리가 깨질지 안 깨질지 알아볼라? 몰라. 어쨌든 이재명 대통령이 말 한마디 발언에 훅 밀렸잖아요. 그럼 이 자리에서 어쨌든 정책 이슈나 이런 거에 대한 분들이 예민한 친구이기 때문에 저라면 그럴 것 같아요. 하나, 둘 방법이 있는데, 하나는 내가 이 자리에서 눌릴 때 음봉일 때 오히려 매수를 해서 깨지 말아야 할 자리가 깨지고 나오면 난 짧게 손절. 그렇지 않고 이 자리가 깨지고 내려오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죠. 깨졌다가 올라온다라면 이제 회복할 수 있어 없어? 안 되죠. 앞에 깨지 말아야 될 자리를 깨기 전에 고점인데 그 자리보다 더 밑에 있는 신저가를 만들었으면 반등하는 구간인 거지 새로운 신고가를 만들러 갈 수 있는 건 불가능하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렇게 확인하고 들어가는 매매를 하는 것이 신상에 좋습니다. 내가 이 한국전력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완벽하게 파악할 수 있어. 그러면 이런 눌림목에서 들어가는 건 오케이. 시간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훨씬 더 걸릴지 모르겠지만 수익률 측면에서는 훨씬 더 좋아요. 그런데 대한민국에 상장되어 있는 주식이 2,000개가 넘어요. 근데 그 2,000개 다 안 해더라도요, 한 500개만 돌아가면서 매매하더라도요, 매매할 종목들이 세고 셌어요. 근데 굳이 이런 자리에 들어갔다가 한 달 좀 넘은 거죠. 한 달 열흘. 지금 우리 직장반 전업반에 한 달 열흘 이 사이에 종목이 수십 번 나왔고요. 수십 번 수익 실현했어요. 지금 내가 한국전력을 가지고 뭐 원전에서 정확하게 알고 있고 이렇게 해서 한국전력이 들어가나 모를까. 확실하게 돌려내는 상황을 만들어냈을 때 그때 들어가는 것이 훨씬 더 좋겠다. 한국전력은 얼마나 더 횡보 구간이 나올 수 있을지 모른다. 버럭쌤TV 구독과 좋아요, 전체 알람 설정까지 부탁해요.